아, 어디 보자, 어디 보자. 어디 보자. 고. 대달 대 사스전. 아, 근데 마술이 대달 잘 쓰긴 하더라. 아니, 화면 왜 이래? 아까부터, 씨발. 이게 바로 클래스다, 이 새끼야. 너랑 나랑은 그냥 생각하는 것부터가 달라.
Our hero has fallen. More gold is required.
샘을 난 한 번 더 먹고 간다. 저걸 주지 않을 거야.
Our hero has fallen. Our hero has fallen.
뭐, 뭐, 어떻게 쓸 건데? 뭐, 뭐, 어떻게 먹을 건데? 한 마리? 한 마리 먹은 것 같은데? 아, 뭐야, 이거 왜 W 이상한 데로 가죠? 이 미친 새끼들아.
Our hero has fallen.
아, 뭐야! 이 씨부라! 아, 좆됐네! 아, 개엿됐네, 게임. 아, 씨바! 아, 씨바! 아, 씨바! 아, 손에 존나 봤네?
Our hero has fallen.
두 번을 날렸네?
Our hero has fallen.
오케이, 됐어. 다시 풀었어, 형들.
Has fallen.
다시 풀었어. 와, 거의 삼십 초 쉬고 한 거랑 다름없는데, 이거. 넌 바로 나오게 돼 있어. 샘 갈라나? 아, 이거 샘 가겠다. 샘이 꿀이라. 배운다고?
Our hero has fallen.
아, 아까 그 두 번 날린 게 너무 크네. 나가라 그냥 씨발. 아, 세버그 또 뭐야?
Our hero has fallen.
아, 이런 거 존나 싫어. 환술 안 집히는 거. 이게 세버그 때문에 상대 환술이 안 들어가요. 너무 크지 이런 거.
Our hero has fallen.
범위 없잖아. 아, 딱 되네.
Our hero has fallen.
나이스.
나가, 이 병신아!
Our hero has fallen.
존나 못하네. 어휴. 스코어를 항상 질 때는, 스코어를 항상 질 때는 롤 타령을 해. 아, 롤하다 와가지고 손이 지금 뭐 좀 덜 풀렸다. 손 복구 가면 다 뒤집다, 개새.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손이 풀리고 돌아왔잖아. 그러면 딜 타령을 해. 근데 딜이 보니까 좀 밀림 현상은 있어요. 나도 그렇고 마술이도 내 방에서 딜이 밀린다 그러고 나도 방, 나도 마술이 방에서 딜이 밀려. 이게 어떤 차이냐면은, 그러니까 스킬을 썼는데 이게 스킬이 바로 나가는 게 아니라 한 영 점 삼 초에서 영 점 오 초 정도 뒤에 좀 살짝 버벅대다가 나가는 느낌? 근데 이게 차이가 굉장히 큰 게 뭐냐면은, 이제 순보 캐릭이라든지 뭐 컨트롤이 필요한, 이제 파오케이라는 게 피지컬 싸움이잖아. 결론은 이제 운영 피지컬 싸움인데, 그러니까 이게 딜이 좀 그렇게 밀리다 보면은 이게 컨트롤이나 이런 거 자체가 안 돼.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뭔가 게임도 좀 그런 게 있고, 그냥 그런 거는 있어요. 그런 건 있는데, 이 새끼 일단은 보험 하나 깔아놨네. 형들 지금 딱 이떡 나고 뭔가 사이즈 안 나오니까 지금 보험 하나 깔아놨어. 음, 지면은 딱 딜, 딜 탓, 딜 탓 나왔고요. 지면은. <clears throat> 자, 세보 사스 뺐고, 이번 판에 캐릭을 뭘 뺄까? 고. 가을 할 줄 알았지? 안 하지. 저거 가라 저격 들어온 거거든요?
홍이방 걍 존나 깔끔한데 나는.
驚いたわ。
이걸?
Our hero has fallen.
나가라 그냥 새끼야, 나가라. 수리수리 마수라. 그냥 나가라. 아, 이 딜 씨발 새끼 거 진짜. 이지랄 거리고 있을라나? 앙, 내 껐디. 아, 그냥 나가. 나 십사 철 먹을 때 너 레벨 육, 칠 나오겠구만. 자, 이거는 임페를 가지 말고 그냥 샘전을 계속합니다.
Our allies' town is under are under attack.
아니면 샘을 한번 먹고 클레어를 샘으로 유인시킨 다음에 난 여기서 이제 바로 임페를 먹어주는 게 더 안전빵이죠.
Our allies' town is under siege.
真っ黒焦げになりなさい。
클레어 육 레벨 두 마리.
Our hero has fallen. Inventory is full.
클레어 두 마리. 안 죽는다. 나가라. 자, 이거 지지 나올 거예요.
뭐야 저거는. 지지. 아휴, 뭐 이것도 이것도 딜 핑계 할라나? 이것도?